어때요, 이게 맛이?
내가 먹는 아래. 아, 오뎅 너무 좋다.
먹방이네.
먹방.
먹방이요. 어때요, 맛이?
어우, 오뎅 그 원 재료가 좋으네요, 이거.
사모님, 스케이트장 오뎅이 최고야.
근데 안 뜨거워. 왜 안 뜨거워?
주변에 많이 광고해 주시고 SN을 통해서 우리
이거 저기 여기 광고 안 해도 손님 많이 와. 이사장님, 이거 라면 국물 하나 주세요.
국물이 안 맞을까 건디야 먹겠나?
네?
국물이 안 뭐 건디야 먹겠나 먹어. 네, 국물만 좀 주세요.
국물은 저 공짜잖아.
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뎅 드시면서. 아, 국물 한 컵 찍고.
많이 드셨어요?